오, 미안, 아니, 미안, 미안. 아, 자. 어우, 어우, 어우야. 야, 이 섬 참 아름답다. 아니, 낮에는 그렇게 끔찍했는데, 아, 밤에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섬이었네. 아니, 아까워서 그래. 아, 왜 하필 이 섬을 우리가 처음 발견했을까? 어? 아니, 이 섬 주인님이 보시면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어. 기껏 다 만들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다 이렇게 망쳐놓은 거잖아. 그치?
주인이 어딨어? 없으니까 무인도지.
모르는구나. 이 세상 모든 거엔 만드신 분이 있고 주인이 있는 거야. 봐봐라. 산에는 산신령 있지, 바다에는 용왕신 있지, 어? 어, 대들보마다 집 지켜주는 성주신 있지. <laughs> 어, 변소에도 신이 있어. 뒷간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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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리고 너도, 너도 그냥 온 게 아니야. 삼신 할매가 특별히 널 데려오신 거야.
그럼 이 섬에도 신이 있어?
있지. 당연히 있지. 이 섬이 이렇게 아름다운 걸 보면 이 섬의 신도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실 거야.
여자야?
여자야. 야, 그것도 굉장히 똑똑하고 정의롭고 인정이 넘치는 분. <laughs> 그러니까 모든 게 훌륭하신 분.
여신님이네.
어, 여신. 너 여신님한테 잘 보여야 돼. 안 그러면 천벌 받는다.
여신님?
꿈이 아파 잠들지 못하는 밤, 작은 숨소리마저 아려와 그림자 뒤로 숨고만 싶은 밤, 누군가의 온기가 필요한 밤, 홀로 외로운 날 받아줄 따스한 품이 간절해지는 밤, 눈을 감고 떠올려봐.
지금 저 바다 한가운데 파도를 타고 달을 등지고 달빛 수놓인 옷을 입은 여신님이
어디에 있는데? 난 왜 안 보여?
보여줄게. 천천히 눈 감아볼래? 자, 손 잡는다. 마음으로 느끼면 돼. 운명처럼 너를 찾아온 보이지 않아도 만질 수 없어도 내 안에 숨쉬는 여신님이 꿈을 깨우는 따사로운 햇살처럼 마른 들판에 내려오는 빗물처럼 미움도 분노도 괴로움도 그녀 숨결에 녹아서 사라질 거야. 그만 아파도 돼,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눈부신 그녀만 믿으면 돼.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 미움도 분노도 괴로움도 그녀 숨결에 녹아서 사라질 거야. 그만 아파도 돼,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눈부신 그녀만 믿으면 돼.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 나 보여요?